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보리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샬롬. 일월 이십오일 구원을 전하는 복된 파수꾼. 오늘 말씀은 주전 칠백 년경 활동하며 북이스라엘의 예언을 목도한 예언자 이사야의 예언입니다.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이스라엘 민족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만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것이라는 희망을 전했습니다. 이사야도 이스라엘의 회개와 구원을 전했는데 그는 특별히 메시아의 도래를 예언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는 구원을 전하는 사람의 모습을 묘사하면서 그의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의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운 발걸음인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멸망을 앞둔 조국의 백성에게 구원의 소망을 예언하는 것을 넘어 구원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고 합니다. 무언가를 전하는 사람은 그것을 이미 경험한 사람입니다. 물건이나 사람을 먼저 접하고 느낀 사람이 평가할 수 있듯이 구원을 전하는 사람은 구원을 경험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들은 파수꾼입니다. 새벽에 깨어 있으면서 사람들에게 위험을 알리거나 행동 지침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먼저 하나님의 오심을 볼 것입니다. 적들의 맹공으로 항복 직전에 있는 군대에게 지원군의 도착을 알리는 전령의 외침은 얼마나 기쁜 소식이겠습니까?
예언자는 이스라엘을 멸망에서 구원할 메시아의 도래를 전하는 것을 넘어 이 소식을 열방에 알리라고 외칩니다. 하나님이 열방의 목전에서 거룩한 팔을 나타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이라는 예언은 파수꾼의 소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즉 구원은 한 개인이나 나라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나라를 위해 임한다는 진리입니다. 그런데 그 일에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이 참여할 것이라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이사야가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하는 동시에 구원의 소식을 전하라고 요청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넘어 오늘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귀한 사명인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는 사람들이고 새벽을 깨워 구세주의 오심을 보는 사람들이며 이 소망을 열방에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선조들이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이유이자 온갖 고난을 무릅쓰고 주님을 전한 이유입니다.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합시다. 이것이 바로 열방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파수꾼이 되게 하소서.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우리 교회 이사야와 같은 하나님의 일꾼 동역자들을 보내주옵소서. 아픈 영혼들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고난 가운데 소망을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조국의 멸망을 안타까워하며 구원의 소망을 전한 예언자처럼 주님의 구원을 소망하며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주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전하는 복된 전도자, 새벽을 깨우는 파수꾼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